안녕하세요. 메이드인 경북 엠씨 김소라입니다. 오늘은 천년고도 역사가 살아 숨쉬는 경주에 왔습니다. 바로 옆에 보이는 곳은 경주의 자랑거리 주상절리인데요. 또 경주하면 빼놓을 수 없는 먹거리, 황남빵, 한과 등 다양한 먹거리가 있습니다. 오늘 메이드인 경북에서는 경주에서 오랫동안 국수를 생산해온 향토뿌리기업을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양남국수인데요. 오늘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경주시 양남면에는 육십 년 전통을 자랑하는 국수 공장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우리가 소개해드릴 향토뿌리 기업 양남국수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양남국수를 되게 아버님부터 쭉 이어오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가업을 잇게 되셨어요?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하던, 그 하시던 사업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나도 언젠간 아버지 하는 사업을 물려받아야지 하면서 컸어요. 하다가 직장생활 하다가 이제 어른이 연세가 드니까 힘들고 하니까 뭐 저절로 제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물려받은 겁니다.
육이오 전쟁 직후 돌아가신 아버님이 처자식을 먹여 살리려 시작한 곳이 바로 이 국수 공장인데요. 현대 이 대째 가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옛날 기계다 보니까 이 기계가 사십 년이 넘었거든요.
사십 년이나 됐어요?
예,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다 해줘야 돼요.
아, 그러면 일일이 다 수작업으로 하시고 계세요?
예, 예, 예.
하루에 몇 번이나 이런 작업을 하세요?
하루에 하기 나름인데 보통 하루에 한 이십 번 내지 삼십 번 하루.
사장님 혼자서 이걸 많이 하시는 거예요?
예, 혼자서 거의 하는 편이에요.
아, 이거는 어떤 작업인가요?
요거는 이제 이 국수 내려가기 전에 이 떡을 두 개를 합쳐가지고 그걸 이제 저쪽으로 다음 공정으로 넘기거든요.
네.
특히 국수를 뽑을 때는 반죽한 두 개의 면을 합쳐서 뽑는다고 하는데요. 그래야 밀도가 높아져 삶아도 면이 잘 퍼지지 않는다고 하네요.
국수를 뽑는 과정인가요?
예. 지금 이제 떡이 내려와가지고 이제 면발이 형성되는 겁니다. 자동기계는 이런 품질이 안 나와요, 이거.
사십 년째 돌아가고 있는 국수기계. 그 곁에서 쉼없이 움직이는 주인장의 손길이 모두가 옛날 방식 그대로입니다. 그 세월의 풍파 속에서도 한결같은 맛을 자랑하며 대를 이어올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번거롭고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않는 옛 전통 방식을 고수하는 사장님의 이유 있는 고집 때문이 아닐까요?
여기 이제 숙성실인데, 이제 밖에서는 일단 어느 정도 건조만 시켜가지고 생면 나온 걸 건조만 시켜가 약간 마른 상태에서 여기 들어오는 겁니다. 여기 들어와 여기는 지금 눅, 눅눅하죠.
한번 만져볼까요?
예.
네, 눅눅한데요?
예, 눅눅한 거. 요게 이제 요 상태로 열다섯 시간을 창고에 문 딱 닫아가지고 바람 안 들어가도록, 외부 공기 안 들어오도록 딱 놓으면은 눅눅한 상태로 이게 숙성이 되는 겁니다. 밤새도록. 또 스물네 시간 정도 또 건조를 시켜요. 외기가 좋, 외기가 상태가 좋고 날씨가 좋으면은 사십여덟 시간 만에 물건이 나오고, 비가 오거나 습도가 높으면은 칠십이 시간 정도 지나야 물건이 나옵니다. 큰 공장에는 뭐 열 시간 만에도 물건이 나오고, 그런데 우리는 며칠 지나야 돼요. 숙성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그래서 품질이 좋은 겁니다.
이렇게 건조 숙성 과정까지 거치면 드디어 포장 작업이 이뤄지는데요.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지금은요, 국수를 건조를 해서 제일 마지막 단계로 소비자들한테 드리기 위해서 마지막 포장하는 작업입니다.
마지막으로 국수를 포장하는 일도 모두 수작업으로 이뤄지는데 이렇게 정성이 듬뿍 들어가니 어찌 그 맛이 좋지 않을 수 있을까요? 입소문을 듣고 멀리서 찾아오는 손님들도 한결같이 칭찬하는 양남국수의 맛.
안녕하세요, 어머님. 어, 양남국수에 국수 사러 오신 거예요?
예.
국수 사러 멀리서 오셨어요?
예, 울산서 왔는데요. 오다가 길을 지나쳐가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그렇게 오래 걸렸는데 양남국수만의 특별한 비결이 있나요?
예, 다른 분은 모르겠는데 저는 일반 이런 국수보다는 양남국수가 이렇게 자연 건조가 돼서 그런지 이렇게 국수를 삶았을 때 약간 짭조름하다 할까? 또 삶아가지고 먹으면 맛이 일반 국수하고 틀려요.
네, 사장님, 아버님 때에 이어서 이 대째로 가업을 이어오시는 거잖아요. 앞으로의 각오나 바람 있을까요?
변함없이 찾아주는 손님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태니까 그 손님들한테 만족한 제품을 뭐 공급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대, 삼 대에 걸쳐 가지고 좋은 품질이 유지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손님들이 더 많이 찾아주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경북의 전통을 잇는 향토뿌리 기업으로 자리하길 바랍니다.
양남국수 맛의 비결은 바로 사장님의 손맛과 정성이었습니다. 자랑스러운 향토뿌리 기업으로 오십 년, 백 년 그 전통을 이어가길 응원합니다.